어, 안녕 얘들아. 어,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 정도 되었다. 아, 아침 여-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노자 도덕경 다 읽었다. 어, 그 노자 도덕경 읽은 후기는 나중에 올리도록 할게. 어, 오늘은, 어, 오늘의 소주제는 명품 쓰는 법에 대한 나의 개인적인 생각이다. 액세서리 위주로 쓰면 된다. 어차피 의류는 로고 박혀있지 않은 이상 일반인들은 명품인지 아닌지 알아보지도 못한다. 그리고 로고 박혀있어도 짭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니 그냥 지갑, 신발, 클러치 같은 액세서리 위주로 명품 사는 게 가성비가 더 좋은 듯하다. 그리고 가방도 요새 중국산 짭이 너무 많아서 비추한다. 의류나 가방은 그냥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메이커 쓰는 게 더 나은 듯하다. 의류나 가방 같은 거는 그냥 그 괜찮은 메이커 나이키나 아디다스 쓰고 이제 지갑 뭐 신발 이제 클러치 같은 액세서, 액세서리만 이제 명품 쓰는 게 나은 듯하다. 이 개인적인 내 견해이다. 어, 이상 영상 종료할게.